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관리감독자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십칠일 산업안전보건법 제십사 조는 관리감독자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사업장의 관리감독자는 경영조직에서 생산과 관련되는 업무와 그 소속 직원을 직접 지휘, 감독하는 부서의 장 또는 그 직위를 담당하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는 어, 사업소의 차장, 부장을 관리감독자로 지정을 해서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후에 이천십구 년 일월 이후 최근 이십일 년도 관리감독자의 정의를 보면은 사업장의 생산과 관련되는 업무와 그 소속 직원을 직접 지휘, 직접 감독하는 직위에 있는 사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는 관리감독자를 부장, 차장이 포함해서 실장, 처장까지 이렇게 관리감독자로 지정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장에서 재해가 발생되면 관리감독자가 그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는 부, 부장, 차장이 이제 산안법에 기소가 되고요. 그 실장, 처장들은 약간은 자유로운 형태가 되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 처장, 실장, 부장, 차장까지 직접 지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관리감독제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산업안전보건법은 이렇게 정의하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또 특이한 중대재해해설서에 특이한 내용이 좀 있어서 소개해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중대재해처벌법 해설서 칠십팔 페이지인데요. 관리감독자는 사업장의 생산과 관련되는 업무와 그 소속 직원을 직접 지휘, 감독하는 지위에 있는 사람을 의미함. 이 문구는 산업안전보건법 십육 조 일 항에 의해서 정확하게, 어, 정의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해설을 하는 과정에서 이천십팔 년도 이전에 있던 문구가 다시, 어, 살아났습니다. 그 내용은 뭐냐면 사업장 내 부서 단위에서 소속 직원을 직접 지휘 감독하는 부서의 장으로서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어, 중대재해처벌법에서 부서의 장, 그러니까 부장, 차장을 더 엄격히 관리하겠다는 그런 취지로 해석이 되는데, 이 문구는 고용노동부에서 해석을 좀 하고 정정 또는 음, 해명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관리감독자의 정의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관리감독자가 어떤 정의에 의해서 있냐에 따라서 그 회사별로 어, 사규를 통해서 관리감독자를 지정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 문구는 이천십팔 년도 산안법을 적용한 문구이기 때문에 어, 약간의 혼선이 예상이 됩니다. 어, 다시 법령으로 들어갔으면은, 그렇죠. 이천십팔 년도 사월 십칠 일자에는 관리감독자를 부서의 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이후 이천십구 년도 일월 십오 일 개정된 항목에서는 관리감독자가 부서의 장이 아니고 소속 직원을 직접 지휘, 직접 감독하는 직원으로 이게 변경이 됐습니다. 예, 이상 관리감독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